세계에서 가장 빠른 기차 top 10. 오늘날 기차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운송수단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기차의 속도는 제각각으로 빠른 기차와 느린 기차가 있습니다. 오늘 이 포스팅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기차 top 10을 알아볼 텐데요. 우리나라 기차인 KTX도 순위권에 있으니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TH4 700톤 시속 335.5km. 이 열차는 대만의 고속열차인데요. 일본의 기업들이 함께 설계했다고 하네요. 열차의 최고 시속은 시속 335.5km입니다. 하지만 보통 시속 300km 미만의 속도로 달린다고 하네요. 2007년 1월 5일부터 운행하기 시작한 대만의 열차가 top 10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티아 시속 500-300km. 이티아 500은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고속열차인데요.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고속열차 중 첫 번째라고 하네요. 1988년에 만들어진 열차인데 300km의 시속을 낼 수 있으며 현재 이탈리아에서 가장 빠른 열차라고 합니다. SNCF TGV 레조 시속 320km. 다음은 그나마 우리가 들어본 TGV입니다. 프랑스 회사 올스텀이 만든 고속철도 열차로 1993년에 가동되기 시작했는데요. 우리나라 KTX가 수입을 하기도 했었죠. 유로스타 시속 334.7km. 유럽 여행 갈 때 유로스타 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런던, 파리 및 브뤼셀을 연결하는 고속열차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열차는 동시에 최대 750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으며 영국 해협 아래 터널을 통과하는 동명의 고속간선도로를 운행합니다.
열차의 최고 시속은 334.7km라고 하네요. HSL1 시속 300km. HSL1은 벨기에 브뤼셀과 파리 도시를 이어주는 철도 고속 열차인데요. HSL1 덕분에 브뤼셀과 파리 사이를 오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1시간 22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하네요. 1997년 12월 14일 첫 운행 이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기차 중 하나라고 합니다. KTX 산천 시속 352.4km. KTX와 다른 KTX 산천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기차인데요. 현대 로템에 의해 만들어진 기차로 최고 속도는 시속 352.4km입니다. 하지만 KTX 산천보다 더 빠른 기차를 우리나라에서 도입한다고 하니 한국의 최대 속도를 가진 열차 타이틀을 조만간 반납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에보 350 탈고 시속 365km. 스페인 회사 탈고와 캐나다 회사 밤버디어와 함께 설계한 이 고속열차는 주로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고속철도 구간을 운행하는데요. 열차의 최고 속도는 시속 365km이며 운행 중 최대 시속 330km로 달린다고 합니다. 부리를 상기시키는 기차의 특이한 앞부분 때문에 이 기차의 별명은 오리라는 의미의 파토라고 하네요. 신칸센 시속 443km. 신칸센은 빠른 것으로 잘 알려진 열차 중 하나인데요. 시속 443km라는 속도는 1996년에 등록된 기록입니다. 이는 그 당시 절대적인 기록이었다고 하네요. CRH 385 시속 486.1km. CRH 380A는 중국 철도 열차로 시속 350km의 평균 속도로 운행하도록 설계된 기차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486.1km이며 12,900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죠. 2010년부터 운행하기 시작해 현재 중국에서 가장 빠른 기차입니다. SNCF TGV 파스 시속 574.8km. TGV 시리즈가 두 대나 가장 빠른 기차로 선정되었네요. 마지막은 TGV 파스로 2006년부터 파리 룩셈부르크 노선, 파리 스트라스부르 노선을 운행하고 있는 열차입니다.
시속 574.8km로 세계 최고 기록을 세웠지만 평상시 운행 중 최대 속도는 시속 320km로 운행한다고 하네요.